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지금 뭐 경제도 어렵고 안보도 불안하고 날씨도 덥고 여러 가지 힘드실 텐데 제가 뭐 위로의 말씀을 드린다면 경제와 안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더위는 일주일만 지나면 한풀 꺾이지 않을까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요즘 안보의 이제 키워드는 뭐 북한이 미사일을 쏘든 도발을 하든 하여튼 일관되게 평화인 것 같고, 오히려 경제의 키워드는 지금 전쟁입니다. 경제전쟁, 무역전쟁 이런데, 이제 제가 안타까운 것은 이 평화라는 것이 어떤 선언과 약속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런 평화에 또 이 군대가 취해가지고 이 군대가 너무 무기력해지는 게 아니냐는 우려를 솔직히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불과 2년 전만 해도 세계 최강의 강군이었는데 이 2년 만에 이렇게 무기력해질 수 있는 건가 하는 걱정을 갖습니다. 특히 제가 걱정을 갖는 것은 저는 뭐 9.19 군사합의 그런 문제가 아니라 우리 군대의 어떤 정신적 부분, 제가 제일 가슴 아파하고 안타까워하는 것은 군단장이 훈련을 많이 시킨다고 군단장을 해임해달라고 청원을 했다는 그 사실 자체가 저에게는 너무나 큰 충격으로 지금 다가왔습니다. 예, 여러분 잘 아시는 로마의 베게티우스는 평화를 원하거든 전쟁에 대비하라 하는 유명한 명언을 남겼지 않습니까? 군대는 노력으로 강해지고 게으름으로 무기력해진다. 적이 우리를 존중하는 것은 우리에게 호감을 가져서가 아니라 우리 군대가 무섭기 때문이다 라는 걸 지금 AD 4세기 로마가 쇠락의 길을 걷고 있을 때에 부르짖었던 베게티우스의 소리입니다. 최근에 제가 TV를 보다가 어떤 의사분이 이런 말씀 하시는 게 귀에 다가왔어요. 암이 무섭다고 그래서 암을 외면하면은 진다. 암과 친해져야 한다. 그래야 우리가 암을 정복할 수 있다. 이제 암이 뭐 굉장히 유전적인 영향이 크다고 하지만, 그러나 뭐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서 조기 발견하고 또 뭐 식이요법도 뭐 하고 예방하기 위한 또 암보험도 들어야 되고 이런 활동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다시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전쟁도 그것이 피해가 크고 고통스럽다고 해서 전쟁을 외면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전쟁과 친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과거와 같이 우리가 예를 들어 향토 예비군, 그래도 전부 마을마다 무기고가 있고 또 민방공 훈련을 하고 고등학생들 최소한 교련 훈련하고 할 때는 무슨 일이 일어나도 두려움이 없습니다. 불안감이 오히려. 지금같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니까 국민들은 불안감이 더 증대되는 게 아니냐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저에게 권한이 주어진다면 저는 고등학교 교련도 좀 부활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무슨 총검술을 하자 그런 게 아니더라도 최소한 응급처치 그런 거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일반 사회에서도 화생방 훈련이라든가. 제가 최근에 보면요, 아주 작은 부분이지만 이걸 느꼈습니다. 여러분 해군으로 제대하신 분 알겠지만 구명조끼는 바다에 빠졌을 때 원래 뒤로 누워야 되는 거예요. 하늘을 보고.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전부 앞으로. 그러다 보니까 구명조끼를 입은 채로 죽는 거예요. 뒤로 누워서 에너지를 보존하고 떠 있어야 돼요. 자유롭게 숨을 쉴 수 있을 정도로. 그런 걸 누가 우리가 가르쳐 주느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전쟁 친화력을 높이자. 가장 대표적인 나라가 스위스, 핀란드, 이스라엘과 같이. 그래서 우리도 이제 북한이 미사일이 너무나 큰 위협이기 때문에 미사일 대피 훈련도 해야 됩니다. 제가 제2작전사령관 할 때에 그 미사일 대피 훈련을 대구시장 또 여러 분들하고 협조해서 했었어요. 제가 이작사 임무가 영호남 충청을 관할하는 부대거든요. 그래서 제가 감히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순신 장군은 영호남 충청의 바다를 하는 수군 통제사였다면 이작전사령관은 영호남 충청을 관할하는 그 육군 통제사라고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분석을 해보니까 북한이 미사일을 쏘면 5분이 걸려요. 근데 우리가 그걸 탐지해서 전파하는 데까지 4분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에게 알려지는 게까지가 4분이에요. 그럼 나머지 1분 동안 우리가 어떤 조치를 통해서 피해를 최소화할 것인가 하는 것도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전쟁이라는 게 그 본질이 나쁘다 하는 것보다는 여러분 잘 아시는 프러시아의 클라우제비츠가 전쟁론에서 전쟁의 본질을 밝혔어요. 정치적 수단이라는 것. 그거는 외교로서 해결할 수 없는 획기적인 성과를 또 가져다 주기 때문에 또 전쟁의 유혹을 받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가 그런 유혹을 받는 게 아니라 상대편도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항상 거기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히틀러가 오스트리아를 병합할 때 히틀러가 오스트리아의 그 슈슈니크 수상을 불러가지고 엄청 모멸감을 주면서 압박을 가했어요. 근데 그 후에 슈슈니크 수상의 회고록을 보면 히틀러가 나에게 압박하는 거는 두려움으로 다가오지 않았는데 그때 히틀러 옆에 서서 그 은빛 투구를 쓰고 칼을 차고 있는 육군 총장의 눈빛, 그는 침묵을 지키고 있었지만 너 말 안 들으면 군대로 전부 다 진압해버린다는 무언의 압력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동의할 수밖에 없었다 하는 그런 얘기들을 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정치가는 윈스턴 처칠입니다. 그분은 너무 잘 아시니까 제가 반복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굉장히 어려서 공부도 못하고 낙제생이고 학생 기록부에 보면 이 학생은 왜 학교에 다녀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써있다고 하는데 오직 역사만 공부를 잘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옛날에 그런 우스갯소리가 있었죠. 우리 여기 계신 분 세대는 수미양가로 과목을 채점할 때 아닙니까? 그래서 어떤 아들이 가가가 양, 가가가 이렇게 받았는데 아버지가 불러서 아들한테 하는 말이 너무 한 과목에 집중하지 말라고 <laughs> 선언을 했다는 그런 얘기가 생각이 납니다. 이건 이제 제가 그냥 여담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처칠은 그래서 삼수 끝에 샌드허스트 육군사관학교를 다녔어요. 영국에. 그래 나와서 또 여러 군데 참전도 하고 그랬는데, 그가 2차 세계대전 전에 독일이 그 위협을 인식하고 군비 증강을 지속적으로 주장했지만 독일의 체임벌린 수상의 그 평화 정책으로 그 처칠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어요. 근데 그 후에 체임벌린의 평화 정책이 실패했다는 것을 깨달은 순간 영국 국민들의 뜻을 모아서 처칠이 그 후임 총리가 된 겁니다. 수상이 된 겁니다. 그래서 영국 국민들을 이끌어서 세계 대전을 승리로 이끌었던 사람인데, 제가 처칠을 좋아하는 이유는 그분이 굉장히 문학적인 감각을 가지고 있던 분이라서 이 문학적 감각을 갖고 명연설을 했어요. 그것이 아주 그 총리 재임 기간에 계속 이어지면서 그러다 보니까 영국 국민을 단합시킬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사실은 처칠이 노벨 평화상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는 노벨 문학상을 받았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문학상 후보였던 1953년인데 헤밍웨이가 처칠에게 노벨문학상을 주는 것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했어요. 비판을 한 거죠. 처칠은 스피치를 잘한 거지 문학 작품을 만든 건 아니지 않느냐는 일리 있는 그 의견을 제기했는데, 스웨덴 한림원에서는 그러나 그 인간의 가치를 이렇게 우아하고 또 겸손하게 또 힘있게 전달한 것은 드물다. 문학적 가치가 있다. 그래서 그 처칠에게 노벨 문학상을 줬는데, 그 헤밍웨이가 보니까 그 다음 해에 받았더라고요. 헤밍웨이가 항의를 해서 그 다음 해에 줬나? 그런 생각도 가졌습니다. 근데 또 제가 좋아하는 또, 이제 제가 이제 한번 그 처칠이 너무나 많은 명언들을 많이 남겼는데, 제가 아주 그 명언의 진수다고 생각하는 게 하나가 있어요. 그걸 말씀드리기 전에 김대중 대통령이 재야에 있을 때, 이제 그분이 동교동계지 않습니까? 상도동계에서 거짓말쟁이라고 맨날 거짓말만 한다고 욕을 하니까 김대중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는 그 참 명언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거짓말을 한 적 없습니다. 나는 약속을 지키지 못했을 뿐입니다. 멋있죠? 근데 처칠도 똑같은 공격을 당했었습니다. 처칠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진실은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거짓말로 보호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너무 멋있죠? 그런 명언들을 굉장히 많이 남겼어요. 뭐 예를 들면 뭐 아주 시시콜콜한 것도 있어요. 나는 돼지를 좋아합니다. 개는 나에게 아부를 하고 고양이는 나를 무시하지만 돼지는 자기랑 똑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난 돼지를 좋아해요. 별거 아니죠? 여러분 안 웃으시는 거 보니까. 그런데 또 제가 존경하는 또 분이 역시 우리 모두 다 이순신 장군을 존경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분이 나라를 구하고 한 것도 당연한 거지만, 나는 그분이 많은 한시 또 상소문 이런 걸 보면 굉장히 학문적 그 가치가 있는 여러 가지 작품들을 많이 남겼습니다. 난중일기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왜 난중일기가 난중일기인지 혹시 아십니까? 저희 집이 현충사에서 가까운 데 살고 있어요. 어느 날 이순신 장군이 일찍 잠에 드셨습니다. 피곤해서. 그랬더니 전속부관이 이순신 장군을 깨우는 겁니다. 장군님, 주무시면 안 됩니다. 일기 쓰셔야 됩니다. 그랬더니 이순신 장군이 난중에 쓸란다. 그래가지고 난중일기가 됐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제 원래 이제 이순신 장군이라고 우리 부르고 해군에서는 이순신 제독이라고 부르죠. 그럼 이순신 장군이 육군이냐 해군이냐 이거 가지고 이제 서로 티격태격 했는데 그냥 해병대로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순신 장군은 육군으로 임관하신 분이거든요. 그렇죠? 여진족 토벌을 갔다가 그때는 좀 실책이 있었어요. 백의종군을 했습니다. 참형을 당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순간이었는데 구제가 됐죠. 그리고 해군으로 전과해서 성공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해병대냐면 이순신 장군의 동상을, 아니, 초상화를 잘 보면 그분이 신고 있는 신발이 세무 가죽이라고 해병대가 신고 있는. 그래서 한때는 제가 조금 더 육해 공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미군들이 사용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육군은 텐트도 못 쳐서 별을 보고 들판에서 잠을 자고, 해군은 별을 보고 항해를 하고, 공군 분들한테 죄송한데 공군은 별을 세면서 호텔을 정한다. 별 3개짜리 호텔, 4개짜리 호텔, 뭐 그런 얘기도 하고, 우리끼리 할 때 육군의 모토가 하나로 미래로예요. 하나로 미래로 육군은 가버리고, 해군은 바다로 세계로 가버리고, 공군은 하늘로 우주로 가버리고, 해병대는 귀신 잡으러 가버리고, 그냥 지킬 사람이 없다. 뭐 그런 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합참에 근무할 때 이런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육군의 상징은 호랑이고 해군의 상징은 돌고래고 공군의 상징은 독수리다. 뭐 해병대의 상징은 진돗개인가요? 진돗개. 그러면 합참이라는 건 육해공군을 통합하는 기관인데, 그러면 날릴 줄도 알고 수영도 할 줄 알고 또 땅에서 걸을 줄도 알고 하는 동물이 뭐냐? 그 상징으로 삼자 했더니 유일한 동물이 뭐냐면 오리예요. 그렇다고 합참의 상징을 오리로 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없던 일로 바꾸기로 했는데, 제가 이제 왜 그 말씀드리냐면 저도 그런 이제 문학에 대한 그런 나름대로의 관심 이런 것 때문에 저도 군에 있으면서 상당히 명언을 많이 남겼어요. 이건 제가 자랑하는 겁니다. 제가 만든 말 중에 유능한 장교는 어떤 상관도 모실 수 있어야 되고 어떤 부하도 거느릴 줄 알아야 된다. 제가 만든 말입니다. 원래는 그 사이에 개떡 같은 요게 들어가야 돼요. 유능한 장교는 그 어떤 개떡 같은 상관도 모실 수 있어야 되고 그 어떤 개떡 같은 부하도 거느릴 줄 알아야 된다 하는 건데, 이제 문장의 품위를 위해서 그걸 뺀 거죠. 개떡 같은 그거를. 그리고 제가 국방부 대변인실에 근무할 때는 아무리 유능한 홍보도 정책의 결함을 메꿀 수 없다. 이게 제가 만들어서 그 표어로 이렇게 사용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책을 한 줄로 요약하는 또 그런 취미도 아니고 이렇게 습성이 있는데, 여러분 성경을 한 줄로 요약하면 뭐가 될까요? 성경을. 제가 볼 때 이 제 생각입니다. 요한일서 4장 8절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동의보감을 한 줄로 요약했습니다. 땡기는 거 먹어라. 몸이 거부하는 음식을 먹어서는 안 된다. 뭐 그런 좀 얘기. 그래서 제가 이제 너무나도 참 뜬금없고 황당하고 정말 예상치 못했고 한 이 사건으로 인해서 참 굴욕을 당하고 해서 이제 제가 주요 혐의를 또 재판을 통해서 다 벗었을 때 문득 생각이 나서 제가 전역사를 썼어요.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 자랑하는 겁니다. 근데 그 전역사에 대한 그 반응이랄까? 너무 다들 좋게 말씀해 주시니까 저에게 큰 힘이 됐습니다. 사실은 제가 그걸 하루 저녁에 작성을 해서 그 다음날 아침에 저희 동기생들하고 후배들한테 이메일로 좀 배포를 했는데 저희 동기생이 그걸 보고 좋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데일리라는 인터넷 신문에 보내다 보니까 하루 만에 이게 막 퍼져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읽어주셨는데, 근데요, 대부분 다 공감하시고 좋게 말씀해 주시는데 가끔 이런 분이 계세요. 궁금해서 그러는데 대장님, 그 대장이 쓰신 거 맞아요? <laughs> 이렇게 묻는 분이 있어요. 혹시 정훈 장교가 써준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도 굉장히 궁금해 하던데요. 이렇게 막 얘기를 하던데, 아니, 저는 이 대목에서 굉장히 웃어주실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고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고난이라는 단어를 빼고는 우리가 우리 신앙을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우리 성경도 우리 믿음의 선구자들의 고난의 역사를 기록한 거고, 주님도 이 땅에 오셔서 또 십자가의 고난을 감당하시고 그 형벌의 상징인 십자가를 승리의 상징으로 바꾸신 겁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고 고난을 당하게 되는데, 그러한 고난에 임했을 때 우리 크리스찬들은 그 고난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고 또 어떻게 또 이걸 대처해 나가야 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겪은 것을 기준으로 그냥 고난이 준 7가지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치의 선전상 괴벨스가 이런 말을 했어요. 나에게 그 사람의 이름과 한 문장을 달라. 그럼 내가 그 사람을 잡아넣겠다. 그 사람이 거기에 대한 반론을 피기 위해서는 수십 장의 문서가 필요할 거고, 그것이 준비됐을 때는 이미 대중은 선동되어 있다.
군인권센터에서의 그런 어떤 무분별한 폭로. 사실 공관이라는 거는 공관장이 있어요. 공관장은 상사입니다. 상사면 군에서 낮은 계급이 아니에요. 제2작전사령관의 공간이 너무 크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10,000평이 넘습니다. 둘레가 700m. 그거는 그 울타리로부터 그 공간에 수류탄을 투척할 수 있는, 방지할 수 있는 거리만큼 울타리를 띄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대장과 공관병이라는 것은 어떻게 설명을 해야 제가 좋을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러한 무분별한 폭로가 있었고 그것이 언론에 보고되고 국민적 공분이 일어나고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수사의 칼을 들이대는 거죠. 여러분, 부모가 자식을 나무라는 것도 갑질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까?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스승과 제자, 목사님과 성도, 지휘관과 밑에 부하, 이거를 어떤 경우라도 저는 갑을관계로 설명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갑을관계로 하고 이분법적으로 잘라서 계급투쟁식으로 이거를 몰아붙이고 적폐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도덕과 윤리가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수사를 해서 수사가 혐의가 없으면 멈춰야 됩니다. 근데 이 별건 수사라는 게 있어요. 근데 별건 수사도 제가 볼 땐 두 가지 정도 구분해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조직폭력배를 수사하다가 뭐 마약을 거래한 혐의가 나왔다든가 뭐 그런 거는 저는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아니고 어떻게 해서든 잡아넣어라. 혐의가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찾아내라. 이런 방식의 별건 수사는 제가 볼 때는 그거는 정권의 도덕성도 훼손되는 거고 국가 권력의 공정성도 저는 훼손되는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나 반복되는 압수수색, 제 주변에 대한 계좌 추적, 심지어는 군에 가 있는 저희 아들까지 또 조사하고 휴가는 다른 사람보다 덜 갔니, 나 더 갔나, 또 뭐 큰아들이 취직 과정에 채용이 정당했나 안 했나까지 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은 제가 현역 대장의 신분으로 처음 뭐 역사상 참 생각할 수 없는 구속이 돼서 국방부 영창에 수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후에 제가 한 3개월간 영창에 있었는데 원래 군 인사법에는 제가 그 제2작전사령관에서 보직이 해임되면 자동 전역이 되도록 돼 있습니다. 근데 저를 현역 신분을 유지시켜서 군사법원에 회부하겠다는 그 일념으로 저를 불법하게 그 현역 신분을 유지시킨 겁니다. 그래서 제가 대법원에 제 신분 판단을 해달라고 요청을 해서 결국은 그 요청 기간이 한참 걸리지 않습니까? 대법원이라는 데가.
이제 4개월 후에 <clears throat> 박찬주 대장은 민간인 신분이 맞다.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하루아침에 옷을 벗고 수원구치소로 이송이 되는 거예요. 제가 수원구치소 갔더니 너무 마음이 편해요. 하룻밤의 사이인데. 왜냐하면 제 신분이 전환되니까 어깨가 무겁지가 않고. 그리고 뭐 서울 동부구치소는 거기에 갇혀있는 사람만으로도 정부를 구성할 수 있다고 그러는데 수원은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제가 가니까 박찬주 대장이 온다는 소문이 먼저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가 지나가면 많이 응원을 해주셨어요. 힘내라고. 굴복하지 마십시오. 근데 그 중에서 유독 한 분은 앞에 꼭 이런 말을 해요. 저는 잘못해서 왔지만 대장님 억울하게 오신 거 잘합니다. 굴복하지 마십시오. 항상 그 앞에 봐라. 저는 잘못해서 왔지만, 제가 궁금하잖아요, 그게. 그래서 어느 날 지나가다가 또 창문 들고 저한테 그분이 말씀하시길래 제가